안녕하십니까, 저는 왓더맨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까냐면요, 왓더맨이 해줄게 미션인데요. 밤님이 신청해주신 어, 곤충 다잡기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저희가 곤충도감 이걸 다 채워볼 건데요. 일단 저희가 먼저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일반 등급들을 먼저 다 잡고, 그 다음에 서서히 이제 이런 고급 등급, 희귀 등급까지 다 잡아볼 예정입니다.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치 고!
왔더맨.
자, 일단 곤충이 많은 곳인 여기 연못 근처에 한번 잡아볼 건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팥중이 두 마리에 여기 노랑나비 보이네요. 그리고 다양한 고급 등급이 보입니다. 먼저 제일 잡기 쉬운 노랑나비부터 잡아볼게요. 노랑나비! 자, 그 다음에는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는 여기 팥중이를 잡아볼게요. 이 팥중이 같은 경우는 조금만 좀 많이 움직여도 좀 눈치를 채기 때문에 일단 서서히 잡아줍니다. 호, 팥중이! 그리고 으, 저 맨날 저희들 공격하는 모기를 잡으러 갑니다. 모기야, 한판 하자. 헙, 빠! 잡았다. 자, 여기 오, 거미만 잘 맞으면 이게 잘, 제일 잡기 쉬운 이 달팽이 한번 잡아볼게요. 자, 오, 달팽이 잡았습니다. 어, 여기는 어, 음식 찌꺼기가 많은지 개미가 많네요. 오, 개미. 자, 일단 불나방을 잡고요. 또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는 이 된장잠자리도 잡아줍니다. 방치 고! 오, 여기 개구리 하나가? 네, 이렇게 마구잡이 돌아다니는 이 개구리도 잡아줍니다. 자, 이것도 난이도가 있는지 천천히 잡아요. 오, 참개구리. 네, 이번에는 나무에 붙어있는 벌레를 잡아볼 건데요. 오, 헙! 호우, 멋쟁이 녹색 꽃무지 이름이 특이하네요. 자, 저번에 잡았던 꿀벌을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이번에는. 자, 하나, 둘, 헛! 어, 어, 얘 저, 잘못, 오! 꿀벌 잘못 헛질했지만 그래도 잡았습니다. 어, 진드기라 하기에는 너무 또 커 보이는 이 검은 진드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검은 진드기. 자, 보통 평범한 난이도의 푸른 부전나비도 잡아줍니다. 헛! 푸른 부전나비. 실제로는 모기보다 잡기 힘들지만 플레이 투겟에서는 모기보다 더 잡기 쉬운 파리. 오, 보이시나요? 여기 초점도 잡기 힘든 제일 어려운 일반 등급 벌레 대벌레를 잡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헙! 호우, 대벌레까지 클리어. 맨.